고린도후서 4장 18절에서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같은 말씀을 쉬운 성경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는 보이는 것들의 시선을 고정시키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들의 시선을 고정합니다. 이는 보이는 것은 한순간이지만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 같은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그 당시에 함께 살아가고 있던 그 로마 제국 안에 있는 그 비그리스도인들이 볼 때에는 매우 이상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자신의 주님으로 믿고 섬기는 그리스도인들은요, 보이지 않는 세계를 바라보고 사는 이상한 사람들이었던 거예요. 그 당시에 보통 사람들, 일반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세계에 주목하고 살았습니다. 반면에 그리스도인들은 보이지 않는 세계, 눈에 보이지도 않는 세계, 거기에 자신의 시선을 고정시키고 보이지 않는 그 세계를 소망하며 살아간 겁니다. 바울 같은 초대교회 성도들은 세상 사람들이 볼 때에는 마치 뜬구름을 잡는 사람같이 어리석게 보였던 거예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을 비웃었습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으면서 보이지 않는 세계의 시선을 고정하고 세상 사람들과는 전혀 다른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초대교회 성도들을 비웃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 1장 16절에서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고 말한 것은 그 당시에 예수님을 믿는 것이 부끄러운 일로 비난받고 있었음을 말하는 겁니다. 바울 당시의 초대교회 성도들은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어리석은 사람으로 보였습니다.
지금도 어떤 사람들의 눈에는 그리스도인들이 어리석은 사람으로 보입니다. 보이지 않고 만져지지 않는 세계를 믿고 바라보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은 비과학적 삶을 사는 어리석은 사람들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인터넷에 들어가 보면은요, 그리스도인들을 비난하는 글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아직도 이 세상에서는 그리스도인들이 minority, 소수자입니다. 스코틀랜드처럼 기독교가 국교인 나라를 빼고는 대부분의 나라에서 그리스도인들은 소수자, 비주류, minority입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소수자이고 비주류이고 minority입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복음을 주신 지가 2000년이나 되어 가는데도 아직도 그리스도인들이 그 소수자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여러 가지로 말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한마디로 말하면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예수님을 믿는 신앙이 좋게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교회를 다니면서 기독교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훌륭하게 보이고 좋게 보이지 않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지 않고 사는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인들을 어리석게 보고 있는 겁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하나님으로 믿어지고 예수님을 믿는 것이 훌륭하게 생각되고 좋게 생각된다면 왜 사람들이 예수님을 안 믿겠습니까? 예수님 믿는 것이 좋은 것이고 훌륭하다고 여겨지면 그들도 예수님을 믿을 것이고 교회에 나올 겁니다. 사람들이 교회에 안 나오고 예수님을 안 믿는 이유는 뭐냐면요, 교회가 좋게 안 보이는 거예요. 기독교가 좋게 안 보이는 거예요. 예수님을 안 믿고 교회는 안 나오더라도 적어도 이제 그 예수님을 좋게 생각하고 교회를 좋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교회를 비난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들 욕하는 짓을 안 할 겁니다. 실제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중에도요, 자기는 아직 믿지 않지만 가족들은 교회에 보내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또 예수님 믿으시지요 라고 권면을 하면은요, 예, 믿어야지요. 믿어야지요. 그런데 아직은 교회에 나가기가 어렵습니다. 이 다음에 갈게요. 이렇게 말합니다.
반면에 예수님을 믿는 것을 좋지 않게 생각하는 분들은요, 예수 믿으시려면 당신이나 믿으세요. 그리고 비난하고 조롱하고 심지어는 욕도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요, 표현하기 어려울 정도로 심한 욕을 해요. 인터넷 들어가 보면요, 정말 무지막지하게 욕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 그래요? 그들은 보이지 않으면 없는 줄로 착각하기 때문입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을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여기기 때문에 비난하고 욕하는 겁니다. 하지만 사실은 그들이 어리석은 사람들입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를 바라보고 사는 그리스도인들을 비난하고 비웃는 그 사람들이 어리석은 자들이고 사실은 부끄러운 자들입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은 보이는 세상만 있는 것이 아니고 보이지 않는 세상도 있고, 사실은 보이는 세상보다 보이지 않는 세상이 훨씬 더 크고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북극이나 남극 근처에 있는 그 바다에 떠있는 큰 얼음 덩어리를 빙산이라고 하는 거 아시잖아요. 그런데 그 빙산이 바다 위에 떠 있는 걸 보면은요, 그 바다 위에 떠 있는 눈에 보이는 부분보다 바닷속에 들어있는 눈에 보이지 않는 부분이 훨씬 더 큽니다. 눈에 보이는 빙산이 작다고 우습게 여기고 배를 가까이 댔다가는 보이지 않는 거대한 빙산에 부딪혀서 배가 부서질 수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눈에 보이는 것이 작다고 무시했다가는 그 타이타닉 호처럼 배가 깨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는 타이타닉 호가 왜 깨졌냐면 빙산을 우습게 여기고 나갔다가 그 거대한 빙산에 부딪혀서 깨지고 그래서 한 1700명이가 죽은 겁니다. 보이지 않는다고 없다고 하거나 보이지 않는다고 무시하는 것은 대단히 어리석은 일이고 무지한 짓이에요. 과학적 사실과 진실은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것이 훨씬 더 크고 중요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다 이해하시죠? 보이지 않는 게 훨씬 더 중요해요. 보이지 않는 세계가 보이는 세계보다 훨씬 더 커요. 만약에 과학자들에게 보이지 않는 건 없다고 말하면 그는 무식한 사람으로 비난 들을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를 가진 초대교회 성도들은 보이지 않지만 실제하는 세계를 바라보면서 사람들의 비난과 핍박을 이겨냈습니다. 때로는 목숨을 빼앗기면서도 보이지 않는 세상을 바라보며 살았습니다. 성경에 증언하고 교회에서 기념하는 그 수없이 많은 순교자들은 보이는 세계보다 보이지 않는 세계를 바라보고 산 참된 지혜자들이었던 겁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었겠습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은 어떻게 보이지 않는 세계를 있다고 믿고 살았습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이 보이지 않는 세상을 바라보며 산 것은 보이지 않는 세상이 실재한다고 믿었기 때문인데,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보이지도 않는 세계가 있다고 믿은 것이겠습니까? 첫째는 보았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나 바울과 같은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의 눈으로 보이지 않는 세계를 본 사람들이에요. 베드로의 경우를 보면은요, 기도 중에 환상을 보잖아요. 환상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고넬료에게 가라는 계시를 받습니다. 이방인 고넬료도 환상 가운데 베드로를 청해 나가 말씀을 들으라는 계시를 받습니다. 눈으로 보는 거예요. 환상은 꿈이 아닙니다. 성경의 환상은 실제 눈으로 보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요, 본래는 예수님을 안 믿던, 예수님을 핍박하던 박해자였어요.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을 잡으려고 다메섹까지 가다가 도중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요. 그리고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 부르심을 받습니다. 나중에는 삼층천 셋째 하늘까지 올라가서 예수님을 만나고 역사의 미래를 봅니다. 바울이 그때의 상황을 고린도후서 12장에서 이렇게 간증을 합니다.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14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간 자라. 내가 이런 사람을 아노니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사도 바울이 어느 날 놀라운 경험을 하는데 가장 높은 하늘인 셋째 하늘에 가서 사람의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사람의 말로 번역할 수 없는, 통역할 수 없는 아주 신기한 하늘의 말을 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런 말을 두 번 반복해요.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바울이 셋째 하늘에 올라가는 그 놀라운 경험을 했는데 그것이 육신 몸은 그대로 있고 영만 갔다 온 건지 아니면 몸까지 같이 갔다 온 건지 잘 모를 정도로 놀라운 체험을 했다는 거예요. 바울도 영적 세계를 보았어요. 사도 요한도 밧모섬에 유배당해 있을 때 어느 주일날 놀라운 경험을 하지요. 하늘문이 열리는 걸 보는 거예요. 그리고 열린 하늘문 사이에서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미래에 되어질 일을 계시하는 것을 자기 눈으로 보는 거예요. 사도 요한이 요한계시록이라는 종말에 관한 가장 놀라운 계시의 책을 쓴 것은 단지 묵상이나 상상으로 만들어낸 것이 아닌 거예요. 꾸며낸 소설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으로 눈으로 보고 귀로 들은 결과물이에요. 베드로나 바울이나 요한 같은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이 보이지 않는 세계를 믿은 것은 자신의 눈으로 보고 귀로 들었기 때문입니다. 상상이나 착각이 아니고 실제로 보고 들었기 때문에 그들은 확신을 갖고 목숨을 걸고 증거한 겁니다. 두 번째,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이 보이지 않는 세계를 믿을 수 있었던 것은 보이지 않는 세계가 있음이 믿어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베드로나 바울이나 요한 같은 사도들은 아주 특별한 경험을 한 사람들이에요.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보이지 않는 세계를 보는 특별한 경험을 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보이지 않는 세계를 확신하고 증거했습니다. 하지만 초대교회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다 그렇게 눈으로 보고 귀로 듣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의 대부분은 눈으로 본 게 아니고 믿음으로 보았습니다. 예수님의 말씀과 사도들이 전하는 말씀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비록 눈으로는 보지 못했지만 마음으로 믿고 믿음의 눈으로 보이지 않는 세계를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보이지 않는 세계를 주목했고 세상 사람들의 비난과 핍박을 이겼고 어떤 사람들은 목숨까지 바치며 믿음을 지켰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었지요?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 중에는 자기 눈으로 보거나 귀로 듣지 못했는데, 체험하지 못하고 경험하지 못했는데 어떻게 보이지 않는 세계가 있는 줄로 믿어졌겠습니까? 어떻게 초대교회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사람들은 믿지 못하는 보이지 않는 세계가 있음을 믿었습니까? 성령의 은혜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께서 그들에게 오셔서 믿게 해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기독교 믿음은요, 성령의 역사의 결과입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실 때 믿게 되는 것이고, 예수님이 믿어지고 보이지 않는 세계가 보이는 거예요. 반면에 성령께서 역사하지 않으시면 하나님도 예수님도 믿어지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 영적 세계, 천국이 믿어지지 않습니다. 예수를 믿고 보이지 않는 세계를 믿는 사람들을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비난하고 핍박합니다. 깨닫고 보면 예수를 믿는 기독교 신앙은 성령의 역사입니다. 이 사실에 대해서 요한복음 14장 26절에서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요한복음 16장 13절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성령이 오셔서 역사하실 때, 감동하실 때 진리를 깨닫게 되고 장래에 대해서 알게 되고 예수님을 믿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2장 1절에서 3절 사이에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형제들아, 신령한 것에 대하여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도 알거니와 너희가 이방인으로 있을 때 말 못하는 우상에게로 끄는 그대로 끌려갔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성령의 사람에게 오셔서 감동하시고 역사하실 때에 예수님도 믿을 수 있고 진리도 깨닫게 되고 보이지 않는 세계도 믿을 수 있는 겁니다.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 중에서 자기의 눈으로 보이지 않는 세계를 보지 못하고 예수님을 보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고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를 믿고 목숨까지 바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냐? 성령께서 그들을 감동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실제로 있었는가? 초대교회 그리스도인 중에는 예수님을 보지도 못하고 믿고 보이지 않는 세계를 보지도 않으면서도 믿었던 사람들이 실제로 많이 있었는가? 있었습니다. 많이 있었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8절 9절에서 증언합니다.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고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원의 구원을 받음이라. 베드로가 살아있을 때에 예수를 믿던 많은 사람들 중에는 예수님을 보지도 못하였으나 믿고 사랑했고 그 결과 영원의 구원을 받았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내 눈으로 보고 내 귀로 들어야만 믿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성령의 역사하시고 성령의 감동하시면 보지 못하고도 믿고 듣지 않았음에도 믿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을 말하면 보고 믿는 사람들보다 보지 못했으면서도 믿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고 더 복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을 믿지 않았던 도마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거 기억하시죠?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하실 때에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는요, 자기 눈으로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이 행하시는 기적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사람들이 많아요. 반면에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본 그대로 믿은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본대로 믿은 사람이 보고도 믿지 않은 사람들보다 훨씬 더 훌륭하지요. 하지만 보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믿는 사람은 보고 믿는 사람보다 훨씬 더 훌륭하고 복되다는 거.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함께 예배하는 여러분들이 바로 복된 분들이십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대부분은 예수를 보지 않았음에도 믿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나는 아니야 그런 분 계세요? 여러분 직접 예수님 만나본 분 계세요? 여러분, 성경적 사실을 말씀드리면 여러분도 저가 예수님을 직접 만나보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부활하고 승천하신 다음에 하나님 보좌 우편에 지금까지 앉아 계시는 거예요. 아직 예수님 재림하지 않으셨어요. 이게 성경적 진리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저도 사실을 말씀드리면 아직까지 예수님을 직접 대면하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고 있잖아요. 예수님을 자신의 그리스도로 믿고 하나님으로 믿습니다. 장차 천국에서 예수님을 만나 뵐 줄 믿습니다. 여러분도 저도 보지 못하고 믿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하면 보지 못하고 믿는 복된 사람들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도 저도 예수님을 보지 못하면서도 믿는 세상에서 가장 복된 사람들입니다. 가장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성령님의 은혜로 세상에서 가장 복된 행복자들이 된 사람들입니다. 성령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결코 누릴 수 없는 가장 큰 복을 누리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도 저도 더욱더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는 대로 성령을 따라 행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보이는 세상과 보이지 않는 세상으로 나눌 수 있듯이 사람들을 둘로 나눌 수 있습니다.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과 육신을 따라 사는 사람, 이렇게 둘로 나눌 수 있어요. 이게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육신을 따라 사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음행, 더러운 것, 호색, 우상숭배, 주술, 원수 맺는 것, 분쟁, 시기, 분냄, 당짓는 것, 분열, 이단, 투기, 술 취함, 방탕한 것을 즐기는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 바로 육신의 욕심을 따라 사는 사람들입니다.
반면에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를 행하는 사람들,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육신을 따라 사는 사람들은 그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둘 것이지만 성령을 따라 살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사람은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은 평범하게 살고 있지만 장차 성령의 은혜로 천국에서 영생하실 것입니다. 새하늘과 새 땅에서 세세토록 왕노릇 하실 겁니다. 믿습니까? 할렐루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은 그리고 저는 성령의 감동으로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을 아빠라 부르는 자녀가 되었습니다. 성령의 은혜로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인생 나그네 길을 가는 동안에 언제나 어디서나 성령님의 인도대로 성령을 따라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게 성령의 인도받은 사람들의 삶의 도리입니다. 성령으로 구원받고 가장 복된 사람 되었으니 성령을 사모하고 사랑하면서 성령을 따라 행하고 살아가는 것이 성령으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이 반드시 행할 삶의 자세이고 도리인 겁니다. 그러므로 참으로 지혜로운 사람이 깨닫고 실천해야 할 인생의 원리가 바로 성령을 따라 행하는 것이고, 인생의 원리 세 번째가 성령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의 원리가 있는데 첫 번째가 뭐라 그랬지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입니다. 인생의 원리 두 번째는 뭐라 그랬지요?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순종하고 예수님을 증거하는 거라고 말씀했습니다. 인생의 원리 세 번째는 무엇이겠습니까? 성령님을 사모하고 사랑하고 성령님의 뜻에 순종하면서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을 따라 행하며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성령으로 구원받은 사람들의 삶의 도리고 그것이 인생의 원리 세 번째임을 말씀하였습니다. 이 이치를 마음판에 깊이 새기고 언제나 어디서나 성령님의 뜻을 따라 행하고 살아가는 참된 지혜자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